안녕하세요. 목포 팔도수산입니다. 오늘은 오월 십육일 월요일입니다. 오늘부터 이제 물때가 좀 좋아요, 이번 주는. 그래서 물건이 굉장히 많이 나올 거거든요. 어, 가격은 물건이 많이 나오면 조금씩 싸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있어요. 기대도 한 번씩 해보고요. 오늘은 지금 한 상자에 열다섯 마리씩 들어있는 갑오징어 준비했는데요. 오늘 시세는 지금 만 천 원 정도 한 마리당 만 천 원 하면 될 것 같아요. 사이즈 한번 볼게요. 자, 제일 작아 보이는 걸로 몸만, 몸 사이즈만 한번 재볼게요. 몸, 몸 사이즈만, 다리는 빼고요. 십사 점 오. 제가 지금 저 자에 시커먼 먹물이 묻을까 봐서 굉장히 조심스러운데요. 십사 점 오 정도, 네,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간다고 보시면 되겠네요. 좀 굵은 것은 한 십육 센티미터까지, 십육 센티미터까지 가고요. 예. 그다음에 오늘 역시 항상 저희, 어, 팔도수산 베스트셀러죠. 예. 백조기 오늘도 준비했고요. 주말에 많은 분들이 예약을 해주셔서 오늘 또 많이 보내드려야 될 것 같고요. 사이즈는 위에는 굉장히 크고요. 뭐 삼십 센티미터 자로 오늘은 그래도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꼬리부터 머리까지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물들이 한 다섯 마리 정도 위에 올라와 있고요. 그 다음 밑으로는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, 어, 뭐 이십칠, 팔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예, 그런 것 좀 있고, 제일 아래는 그래도 이십사 센티미터가량은 되는 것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역시 반상자 십 킬로그램 하시면 오만 원씩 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이쪽에도 반짝반짝하니 눈도 반짝, 비늘도 반짝. 자, 아가미를 오늘 안 보여드렸네요. 자, 무작위로 해서 아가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가미가 보시고요. 잘 안 보여주려고 그러네요, 아가미를. 그 다음 보여드릴 것은 이제 한 상자에 삼십 마리씩 들어있는 병어고요. 병어는 고르는 방법 제가 말씀드렸던가요? 어, 이렇게 검은 비늘이 많이 붙어있는 병어가 싱싱하니까 횟감으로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한 마리만 꺼내서, 한 마리만 꺼내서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처음부터 끝까지, 꼬리 끝까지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세요. 꼬리 끝까지 이십오 센티미터. 병어가 한 마리당 머리에서 꼬리까지 대충 이십오 센티미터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네요. 그 다음 보여드릴 것은 지금 주문이 있어서 가지고 왔는데요. 덕자예요. 덕자 아시죠? 병어랑 비슷한데 찜해 드시면 너무 맛있는 거. 회도 물론 가능하고요. 이런 아이들은 삼십 센티미터 자로 잴 수가 없어요. 어, 꼬리 부분이 그대로 남아있죠?
이런 것은 지금 한 마리가 팔만 원씩? 네. 병어, 아니, 덕자 시세를 아시는 분들은 아, 오늘 싸구나 그러고 아실 거예요. 네. 팔만 원. 이 두께를 한번 보시면 음. 자, 어마어마하죠. 네. 이런 거 찜하거나 회로 드시면, 드신 분들 뭐 매니아층들은 이 가격이면 와, 엄청 싸구나 이렇게 마, 말씀하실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보여드릴 거, 오늘 모처럼 갈치가 나왔더라고요. 근데 제가 필요한 갈치는 가져오질 못했고 지금 풀치가 사이즈가 너무 좋더라고요. 예, 풀치 사이즈가 너무 좋은데 이게 이십 킬로그램를 넘어버려요. 예, 또 여름이고 그러면 음, 얼음도 많이 넣어야 되고 하니까 이거를 반상자로 나눠서 보낼게요. 이것도 오만 오천 원씩 해서 택배비가 따로 이거는 붙어야 될 것 같아요. 오만 오천 원씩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비늘은 제가 다른 생선을 위에다 켜켜이 싸가지고 오다가 여기가 약간 쓸려서 벗겨진 거고요. 자, 눈동자 한번 보겠습니다. 눈동자. 그 상자를 내리고, 자, 눈동자 한번 보세요. 굉장히 싱싱하죠? 네. 오만 오천 원씩 반상자예요. 그러니까 한 십 킬로그램 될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. 예, 그렇게 지금 해드리고, 또 참돔 주문하셨던 분들, 진짜 이것이 실화예요. 이 가격이 실화예요. 뭐 외국 거 아니에요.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이 주말에 계셔서 제가 한참 웃었는데요. 예, 국산이고요. 목포 수협에서 경매 받은 거 확실합니다. 이 정도 한 상자 지금 오늘 팔만 원 되겠습니다. 열 마리거든요. 그러니까 만 원도 안 되는 거예요, 가격이. 주문해 주시면 필요하신 날짜에 이번 주에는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가격 말씀드릴게요. 참돔이 지금 한 상자 열 마리 들어있는 거 오늘 팔만 원. 그 다음에 풀치. 풀치 한 상자 이제 반 상자씩 나눠서 드릴게요. 얼음 넣어야 되니까 한 상자를 다 한꺼번에 보내드리지 못합니다. 네, 반 상자 오만 오천 원. 그 다음에 이렇게 커다란 생물 백조기 십 킬로그램 반 상자에 오만 원씩. 그 다음에 병어 가격을 제가 말씀을 안 드렸네요. 병어는 한 마리당 지금 만 사천 원씩 드려서 다섯 마리 하시면 칠만 원. 네. 그리고 갑오징어는 한 마리가 만 천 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여러분의 바른 먹거리를 책임지고 발송해드리는 목포 팔도수산이었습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